아멘. 성경에 나오는 기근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의 주요 수단들 가운데 하나였죠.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땅에 7년 동안 기근이 임합니다. 7년. 이스라엘 땅은 1년에 6개월은 거의 비가 오지 않는 건기고 6개월은 비가 많이 오는 우기인데, 이 우기 때에 와야 될 비가 오지 않으면 그 한 해는 기근이 들고 농사는 다 망치겠죠. 근데 1년만 그렇게 1년에 6개월만 비가 안 와도 정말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건데 7년 동안 와야 될 비가 안 온다? 이거는 대재앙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타락하고 부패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깨닫고 돌이키기 위해서 치시는 징계의 수단들 가운데 하나가 기근이었다는 것은 오늘날로 적용을 해보면 우리 경제잖아요, 경제. 그렇죠? 예. 이 대한민국의 경제가 이 7년 기근처럼 어려워진다고 하는 것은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 중에 하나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온 세상 만물을, 세상 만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다스리심을 믿으십니까? 7년 기근, 과학자들은 그걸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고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원인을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비와 바람과 이 모든 자연현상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7년 동안 기근이 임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인 거죠. 자, 오늘 이 시대에 뭐 개인이나 가정이나 우리 대한민국 전체를 놓고 볼 때도, 세계 경제를 놓고 볼 때도 우리의 경제생활 가운데 극심한 기근이 있다? 경제 위기가 닥쳐온다? 예를 들면 이제 30년이 벌써 다 돼가네요. 1997년 12월에 IMF 국가 부도 사태라고 하는 사상 초유의 경제 대위기가 대한민국에 닥쳤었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잘리고 막 그 충격으로 자살하고 멘붕에 빠졌던 그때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많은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저는 이제 미국에서 박사과정 할 때인데, 대표적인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니까 이 IMF는 이 대한민국 사회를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다. 이렇게 설교하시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우리나라가 보릿고개 시절을 지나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정부를 거치면서 그냥 사치하고 향락과 그냥 흥청망청했잖아요. 샴페인을 터뜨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IMF라고 하는 국가부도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충격요법을 통해서 치신 거죠. 2600년 전 엘리사 시대에 7년 기근으로 이스라엘 땅을 치심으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극심하게 힘들어짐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기근을 내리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개인이나 가정이나 국가가 극심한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는 것은 강력한 하나님의 징계요 경고에 쌓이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네. 근데 보세요. 이렇게 7년 기근이면 대재앙인데 창세기에 나오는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 됐을 때 7년 대풍년, 7년 대기근을 예언했잖아요. 7년 대기근이 임하니까 사람들이 먹고 살 게 없어가지고 막 전 천하 각국에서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다 곡식 사러 오잖아요. 그만큼 극심한 기근인데도 수넴 여인이 여기 다시 등장하는데, 이전에 엘리사를 극진히 대접하다가 노년에 기적적으로 아들을 낳고 또 그 아들이 자라다가 갑자기 죽었을 때 그 아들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두 번씩이나 경험한 이 여인에게 엘리사가 7년 대기근이 임하기 전에 블레셋 땅으로 이주해서 가서 살아라, 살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편안하게 먹고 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블레셋 땅으로 그래서 이사 가가지고 7년을 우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 살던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보릿고개. 그런데 이 여인은 하나님 사람의 말대로 행하여 그의 가족과 함께 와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7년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는 기근이 안 임했나 보죠. 편안히 잘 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이 수넴 여인은 그 타락한 시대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의 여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을 알아보고 하나님의 종을 극진하게 대접하다가 두 번씩 기적을 경험했었는데, 이 7년 대기근이 임하는 이 극심한 환란기에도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더라는 거죠. 피할 길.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이 수넴 여인처럼 하나님께서 아무리 어려운 환란의 시대에도, 극심한 경제적인 대공황의 때에도 하나님이 먹고 살 길을 열어주시고 평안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그 7년이 다 지나갔을 때 이 여인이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돌아와 가지고 원래 자기가 살던 이스라엘 땅에 집으로 돌아와 보니까 그 사이에 그의 남편이 죽고 그의 친척들이 그의 집과 전 땅을 다 차지한 것 같아요. 그럼 어디서 살죠? 뭐 먹고 살죠? 그래서 이 억울한 일을 호소하기 위해서 왕에게 나아갔더라. 그래서 옛날에 왕이 재판을 했잖아요. 솔로몬의 재판에서 보듯이. 근데 마침 그때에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 즉 엘리사의 종 게하시와 서로 대화하면서 너는 엘리사가 행한 모든 큰일 내게 설명하라. 그래서 엘리사가 지금까지 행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들, 기적들 쭉 설명하다 보니까 마침 엘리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린 그 수넴 여인의 죽었던 아들을 다시 살렸던 그 기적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수넴 여인이 그 다시 살린 아이의 어머니가 자기 집과 전토를 위해서 왕에게 나와서 탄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하시가 왕이시여, 바로 저 여인입니다. 저 여인과 그 옆에 있는 그 어린 아들이 바로 엘리사가 다시 살린 그 아들입니다. 야, 참 우연의 일치도 이렇게 소름 끼치는 우연의 일치가 있나요? 네, 여러분, 모든 우연하게 보이는 사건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의 큰 손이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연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모든 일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다스리시죠. 그래서 왕이 그 여인에게 물음에 여인이 설명하니라. 그러자 왕이 그를 위해서 한 관리를 특별히 따로 임명해가지고 여인에게 속한 모든 것과 이 땅에서 떠날 때부터 이제까지 그의 밭의 소출을 다 돌려주라.
한 푼도 손해보지 않고 경제적으로 다시 한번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볼 수 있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수넴 여인과 같이 일평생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든 경제적인 대공황과 위기가 닥쳐오는 환란의 시대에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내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함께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수넴 여인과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함께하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기근을 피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경제적인 모든 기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큰 위기 가운데서도 피할 길을 여시는, 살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도, 우리 성도들의 축복교회 모든 성도의 삶 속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넴 여인과 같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